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어요. 자, 이 전천년설이 어, 두 가지를 나누는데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고 역사적 전천년설이 있습니다. 그것을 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인데 이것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 그러나 또 다른 학자들은 주님께서 먼저 재림하시고 그 후에 천년왕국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주장은 천년왕국 전에 어, 주님의 재림이 있다고 해서 학자들은 이 견해를 전천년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이걸 해석한다고 했죠? 아까 후 전년, 전천년설은 거꾸로 읽은다고 했죠. 천년 후에 재림이다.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천년설 어, 전에 재림이 있을 것이니까, 즉 재림이 있은 후에 천년설이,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도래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천년설이라고 부르고 있다. 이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천년왕국 전 재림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이러한 전천년설은 다시 두 가지, 역사적 전천년설과 세대주의적 전천년설로 나뉘어집니다. 이에 대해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이건 뭐냐? 자, 도식을 볼게요. 이것도 항상 빨간 것이 어, 기준입니다. 이게 뭡니까? 어, Jesus Christ, Second Coming, 예수님의 지상 재림입니다. 지상 재림. 자, 자, 공중 재림이 있어요. 우리 세대주의적에서는 어, 공주, 어, 예수님이 되게 바빠요. 어, 공중에 왔다가 다시 갔다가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다시 땅으로 내려왔다가, 이것이 시기적으로 다르게 봅니다. 자, 모르겠어요. 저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이것을 믿는 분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관점은 어, 어떤 것이 맞다 틀렸다 그렇게 보다도 어, 제, 저는 어떻게 보면 제 삼자 입장에서 이러한 것들을 소개하는 입장이고요. 그, 어, 어느 정도 어, 제 의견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좀 그 객관적 입장에서 좀 설명드리는 입장에서 어, 설명드리겠다. 그렇게 이해 좀 해주시면 좋겠, 좋겠습니다. 여기서 제, 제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수님이 계시고요. 신약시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칠 년 환란 이런 것들을 주장하는 것들은 거의 비슷하고요. 물론 그렇습니다. 정말 어떤 교회들은 칠 년 환란이 에 대해서 이 뻥끗도 안 하는 어? 그것이 있는지 없는지 어, 교회도 넘쳐납니다. 사실은 감지덕지하죠. 사실은 이런 것만 얘기해줘도 이런 게 있다 성경상에 있는데 사실은 너무 감사하죠.
어? 환란전, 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곡과 마곡 전쟁 얘기하면은 어? 이단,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영적 상태를 가지고 어? 앞으로 환란이 오는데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 영적인 어떤 지식, 지식조차도 없는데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저는 그 뭐 아마겟돈 전쟁이든 여기는 뭐 어, 아마겟돈 전쟁과 곡과 마곡 전쟁이 같은 전쟁이라고 보시는 분도 있고 다르게 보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하여간 그렇습니다. 근데 어, 그것을 어, 다르게 해석할 수는 있어요. 근데 어, 그거를 그거조차도 사실은 언급을 안 하는 교회가 있다. 오히려 이런 걸 언급해주는 그런 어, 교회는 오히려 낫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또는 후 전, 전천년설 또는 어, 뭡니까 우리 역사적 전천년설 이런 것들을 믿었다고 어, 우리가 어, 하나님께 어, 구원받지 못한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철저하게. 그래서 그 다만 뭐냐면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도 모르는 기 때문에 대부분의 교회들이 칠 년 환란이 있다. 그조차도 모른다니까요. 사실. 응? 앞으로 환란이 온다는 걸 뭐, 아, 가르치지 않는다니까요. 잘 될 거다 무조건. 응? 잘 될 겁니다. 잘 되긴 뭐 개뿔 잘 됩니까? 응? 지금 여러분 아시잖아요. 뉴스만 뉴스에 나온 거는 빙산의 일각에 정말 조금 나온 거잖아요. 어? 지금 응? 자영업자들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번에 어떤 맥주집 하시는 그 사장님, 어, 정말 그분은 정말 그래도 양심 있는 분이더라고요. 정말 그 월세를 빼가지고 보증금 빼서 직원분들의 어, 월급을 어, 지불하고 이렇게 자살을 하셨더라고요. 그 뉴스가 나오는데 너무 가슴이 아픈데요. 그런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지금. 근데 지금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어, 우리가 정말 볼 거 못 볼 것들 너무 많아. 사실은 너무 많거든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교회마저도 어? 가르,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다니까요. 이런 게 있다. 뭐 그거 얘기하면 이단이라고 하고 막 무조건.
저는 그 자체가 너무 싫다는 거예요. 토론할 얘기, 그러니까 토론은 고사하고요. 얘기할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어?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사실 뭐라고, 그러니까 유, 저도 사실은 유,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된 것도 제가 그동안 어, 공부하고 저 나름대로 깨닫고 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할 사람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얘기하면 어, 그, 그, 그 얘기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좀 이상한 소리나 듣고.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것을 음, 내 얘기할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제가 뭐 어, 잘났다고 여러분, 어, 저도 부족한, 너무 부족한 사람인데 이렇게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어, 정말 이것들 나눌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부족하지만 이렇게 함께 해주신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자, 하여간 우리가 어, 아는 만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는 이게 이런 어, 환란 어, 아까 이렇게 했는데, 하여간 이 세대주의적에서는 어, 공중 어, 혼인잔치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나서 어, 예수님 재림, 이 땅에 내려오시는, 이 땅에 내려오시는 것은 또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환란 전, 그러니까 칠 년 환란이 시작하는 그쯤에 에, 휴거가 한다고 하는 견해가 있고요. 여기서 네 가지 견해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그 다음 또는 환란 중에 휴거가 돼 있다. 그리고 아니다. 이 환란 후에 휴거가 된다라고 어, 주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은 또 어, 일부가 되고, 자, 그 다음에 <laughs> 마지막에 또 일부를 데려간다. 음, 그래서 어, 그렇게 하시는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Anyway, <laughs> 그러니까 다 인정해 주십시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오늘 그 주제가 아니니까 사실은 이 얘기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이게 엮여 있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거조차도 얘기를 안 해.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것도 얘기를 좀 틀렸어도 서로 간에 어, 얘기할 수 있는 같이 어, 그것을 우리가 알면서, 그리고 우리 현재 돌아가는 세상 우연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에 말도 안 되는 인간이 대통령을 하고 있잖아요. 이것만 보고도 깨어나야 된다니까.
아, 말도 안 되는 인간이 대통령이라고. 그리고 오늘 저기 저번 주에는 뭡니까? 우리 어, 기독자유당, 지금 국민 혁명당이죠. 혁명당에서 지금 그 뭡니까? 투표지를 까봐야 되잖아요. 재, 재심을 신청했는데 그 여자 대법관 있죠. 민, 유, 유, 민유석인가요? 민유, 그러니까 여자 대법관이 있더라고요. 그분이 그 준비기로 해서 했는데 도망갔어요. 도망갔어. 다음 재판 하도 뭐라고 하니까 열었는데 와서 한다는 얘기가 재판 언제 할지 모르겠다. 응? 재판 못, 그 다음에, 그 다음 기일이 언제인지도 모르겠다. 자기도. 그 누가 알아? <laughs> 도망간 거야, 도망간 거. 어? 왜? 지금 우리 민경우 의원님이라든지 그 일부 이렇게 하신 분들은 그 지역구니까 거기만 이렇게 소위 투표지만 통갈이라고 하잖아요. 거기만 갈아치우면 되는데 국민혁명당은 전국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뭡니까 우리 어 전국에서 투표를 한 걸 어떤 그 어 우리가 어 하는 국회의원 하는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전국을 다 가르칠 수가 없잖아요. 인력이 좀 부족한 건지 중국에도 많이 좀 수입을 해서 어, 밤, 야, 야간을 시키든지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는가 봐. 그건 하여간 그거를 못 하니까 나 몰라 도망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런 정말 불법적인 어? 이런 그 통탄한 이런 시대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 그걸 모르는 거거든요. 다 가려놓으니까 언론 우리 기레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조차도 가려놓으니까. 근데 그거를 모르잖아요. 테레비만 보는 사람은 몰라. 저번에 보니까요. 죄송한데 어떤 목사님 그 유튜브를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유튜브를 어떻게 여는지도 모르더라고요. 저는 그거 보면서 눈이 가려져 있구나. 티비는 보는 거야, 티비. 설교 시간에 티비 얘기는 하더라고. 그러니까요. 이게 눈, 그러니까 유튜브, 그러니까 걔네들이 하는 얘기는 뭐예요? 유튜브는 거짓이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하여간 아 답답해서 좀 삼천포로 좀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하여간 자 이런 우리가 그 이 이런 가까이 와 있습니다. 너무나 사실 요 너무 이 시대 요구에 너무 가까워 있는데 자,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다시 돌아옵니다. 자, 주장자는 스코필드, 다비, 왈부드, 찰스 라일리. 자, 이런 분들이 에, 주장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재림은 공중재림과 지상재림으로 나눠진다. 지상재림은 칠 년 대환란 뒤에 있게 된다. 공중재림 시에 교회가 휴거된다. 이렇게 돼 있고요. 환란은 교회는 환란 전에 휴거되어 고통에서 면제되나 휴거되지 않은 사람들은 환란을 겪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공중재림 시에 어, 부, 교회의 부활이 있고 지상재림 시에 환난 성도들이 어, 부활이 있으며 천년왕국 끝물의 불신자의 에, 부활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천년왕국은 지상재림 이후에 어, 뭐 여자적인 그 천년왕국이 어, 천년 동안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심판은 공중재림 시에 신자들에 대한 참된 구분이 있게 되고 환란의 끝에 이스라엘과 이방에 대한 심판이 있으며 천년왕국의 끝에 악인에 대한 심판이 있게 된다. 교회와 이스라엘, 교회와 이스라엘의 완전한 구분이 있다. 하나님은 교회와 이스라엘을 위한 각각의 계획이 있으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저번에 제가 사실은 그 이 세대주의에 대해서 제가 한 꼭지로 제가 방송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세대주의에 대해서도 어, 음, 뭐랄까 장점, 장점, 음, 보, 보, 뭐 배워야 될 부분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좀 자세한 걸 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아주 유행하는 견해 중에 하나는 세대주의적 전천설입니다. 이 이름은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몇 가지 시대로 구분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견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역사의 마지막 때에 칠 년 대환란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칠 년 대환란이 있기 전에 예수께서 공중에 재림하실 것이며 그때의 성도들이 공중으로 휴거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휴거된 성도들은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에 공중에서 주님과 함께 있다가 칠 년 대환란이 끝나면 다시 지상으로 내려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들은 성도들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을 하는 천년왕국이 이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성도들이 땅 위에 내려와서 천년 동안 왕노릇을 하는 시대는 이스라엘 중심의 세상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그때의 이스라엘이 세계 최강국이 되고 예루살렘이 세계의 수도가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그때가 되면 모슬렘에 속해 있던 예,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찾고 그 성전에서 다시 제사가 시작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의 보좌를 계승한 메시아께서 유대인 중심의 천년 왕국을 세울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러한 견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 근거를 구약의 예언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주장의 근거를 다윗 왕조의 회복을 예고하는 예언과 미래에 회복될 성전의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는 에스겔서에서 찾고 있습니다. 세대주의자들은 이러한 예언들이 모두 문자대로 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장차 대환난 후에 다윗 왕조와 성전이 회복되고 그 성전에서 다시 짐승의 제사가 드려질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결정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의 동물 제사가 그리스도의 속죄에 대한 모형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렇죠. 히브리서 기자는 짐승 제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 또 한다. 짐승 어, 제사를 또 드려질 거라고 주장하니까 그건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 시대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했지만 신약 시대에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더 이상 희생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성전에 들어가셨고 그곳에서 우리를 위한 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 땅의 성전이 회복되고 그곳에서 다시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리게 될 것이라는 세대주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 복음을 다시 율법의 시대로 돌아가게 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이제 그에 대한 반론을 제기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우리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런 것들을 잘 몰랐었을 때 어, 천년왕국 이런 것들을 사실 가르쳐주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막연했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을 한다는 그것은 이제 배웠죠. 예수님이 오시면은 우리가 어 뭐 우리 찬송에도 보면 나팔 불 때에 우리가 어 하늘로 올려간다. 그러니까 휴거라고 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들어서 아, 예수님 마지막 나팔을 불면은 천사들이 전 세계에 이곳저곳에서 택한 자들을 하늘로 해서 어 그냥 저는 그냥 그, 그곳에서 이제 뭐 천국으로 가는 어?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그렇죠? 저 우주에 있는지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 영원한 그 천국으로 들어 그냥 가는 뿅 하고 가는 줄로만 막연했던 것 같아요. 어. 저 막연, 사실 막연했죠. 근데 이 어, 그 우리 천년 왕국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그 설들을 이렇게 저 공부도 이제 하면서 아, 그러니까 정말 그 천년 왕국이 있으면 예수님께서 재림해서 어떤 천국으로 뿅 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내려오시는구나. 이 땅에서, 그러니까 지구죠. 이 지구 사고 이 지구에서 왕국을 건설하는 거예요. 천년 동안. 그러니까 이 천년이라는 것이 상징이 아니라 진짜 어, 물리적인 그런 시간이라고 봤을 때, 그리고 천년 동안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왕, 우리가 왕노릇하게 하면서 이 땅을 어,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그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생각해 보면 어, 저는 처음에 좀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정말 그 좀 구름도 좀 많고, 그죠? 그 우리 그 천년 뭐 천국 갔다 왔다는 그런 분들 어떤 어, 간증들 많이 들었잖아요. 그 세계에 뿅 하고 어, 가서 좀 날라 좀 다, 날라 좀 다니고 어, 거기서 좀 과일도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그렇게 생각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이러한 어, 천년설이 맞다고 하면 하면은 정말 어, 어떻게 보면 쇼킹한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이 땅에서 우리가 천년간 있어야 되는데, 아까 쭉 봤을 때 어, 그 용이라고 하는 그 사탄, 사탄이 천사가 잡아가지고 무저갱에 넣었다가 열심히 살고 있는 천년가 됐는데 그 천년 후에 다시 꺼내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또 뭐 어떤 그 여기서 아까 주장, 세대주의적 어, 주장에 의하면 어, 곡과 마곡이라는 또 전쟁이 일어나고요. 그렇죠? 하여간 어, 정말 어, 이해할 수 없는, 정말 그 짧은 머리로 이 성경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겠지만 어떤 주장이 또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하여간 그렇습니다.